안 들려? 르,
그,
세, 라. 뭐야, 르세라 뭐?
뭐? 뭐라고?
르, 세, 라, 핌. 르, 세, 세영, 김세영.
그, 네, 세, 김세영?
세, 세, 라, 라, 핌.
세, 라, 르세라핌!
오!
아, <laughs> 눈물 나.
다섯.
<laughs> 눈물 나.
사랑꾼. 사랑, 사랑, 사랑꾼.
사, 나,
랑꾼. 꾼. 사랑꾼.
사나추?
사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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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꾼.
사, 사, 사랑?
꾼.
사랑꾼?
꾼. 그렇지. 꾼.
<laughs> 말을 해!
법, 법학, 박사.
뭐?
법학, 박사. 법, 법학, 박사. 패스. 달력, 달력,
살, 사형?
달, 달력,
살, 살, 살?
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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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,
쌀? 쌀? 달? 달?
력, 력,
<laughs> 달,
달, 역, 역,
령? 력?
역, 오, 최, 최저, 시급, 최, 저, 저, 시,
달력? 회, 회저,
시급,
<laughs> 회저, 회저, 회,
최, 최고,
최고, 최,
최, 저,
저.
시급.
시, 최저,
최저. 최저.
시급,
어?
시급.
시급!
그렇지!
최저 시급!
그렇지! 끝, 끝, 끝.
끝! 어, 끝!
대단한데?
오!
아니, 잘한다. 언니 잘한다.
국제시장. 국.
육,
<laughs> 국. 국.
국, 제,
제. 시. 시장. 시장.
제, 시장.
시장. 어.
맞아?
국제시장. 어.
맞아?
어.
뱅뱅뱅.
<laughs> 집중해! 배. 배.
매,
토.
매도,
베토벤.
메토벤,
배. 배.
배, 베토벤,
토벤. 어. 중.
국, 육,
중. 중.
구,
아니, <laughs> 아니, 아니야. 중.
유, 구,
중. 중계방송.
국제방송,
중계.
구개,
<laughs> 아니야, 아니야. 중계.
두 개,
중계. 중계방송.
두 개 방송, 두 개,
중계. 아니. <laughs> 중계.
두 개?
아니, 아니, 아니야.
아니야.
중계.
무슨 방송?
중계. <laughs>
구개.
중계. 우리 패스 해놨었지? 패스, 패스.
패스. 아래, 위, 위, 아래.
마지막, 마지막,
바지발.
마, <laughs> 마, 지, 막,
마, 지, 막.
인. 인사, 인사,
마지발. 마치다.
인사.
있다.
마지막 인사!
마지막 기자.
<laughs> 마지막 인사!
마지막 기사.
인사!
의사.
인사.
있다.
아니야! 마지막 인사.
마지막 의사.
인사. 인.
잇.
인.
깃.
인.
긴.
인. 인사.
마지막 의사.
인사. 날 봐, 날 봐. <laughs> 인사.
있다.
인사. 안녕하세요.
안 들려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인사.
기사.
안녕하세요가 뭐야? 인사, 인사.
인사, 인사. 마지막 인사.
마지막 인사, 그렇지. <laughs> 끝.
LPGA Korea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<laughs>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